네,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로스주기 출시 이후 전장까지 받아서 제대로 된 성능을 보여주는 스카자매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마일리, 잠탱이 조합, 그리고 엠포디아급으로 범용성과 딜이 높기 때문에 꼭 다음 대형에서 마스크로 확보하시는 것까지 생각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핵심 딜러인 스카 L입니다. 이번 스카자매는 공통적으로 진영 버프보다 스킬들이 하나같이 장난이 아닌데요. 스카 L은 전투 시작 시 짝수 타일을 노란색 타일로 표시하는데 이 타일 위에 올라가 있는 아군 하나마다 1초당 1의 태양 에너지 스택을 쌓습니다. 최대 100까지 보유가 가능한데 스킬 사용 시 이 태양 에너지를 모두 소비해서 1점당 무려 화력 10을 올리는 어마어마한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 타일 위에 있는 아군이 일반 공격 시 100이란 고정 데미지까지 주다보니 패시브만으로도 상당히 이점이 많은데요. 심지어 짝수의 진영 버프에 있는 아군이 30 미만의 짝수 데미지를 입을 때 무효로 만드는 말도 안되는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때문에 현 가장 애매한 적 중 하나인 티폰의 데미지를 무시하는 게 가능합니다. 저도 이걸 눈앞에서 보고 믿기지가 않았는데 덕분에 티폰 컨트롤을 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스카 H입니다. AR이 아닌 라이플로 나왔는데요. 스카 H는 L의 반대인 홀수 타일에 파란색 표시를 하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 타일 위에 있는 아군 하나마다 달 표식 1점을 최대 100까지 쌓을 수 있습니다. 스킬 사용 시 이 스택을 모두 소비해서 자신의 사속을 1점당 1 상승시키는데요. 추가로 이 타일 위에 있는 아군이 일반 공격 시에 연타 효과가 적용되어서 추가로 30%의 딜량을 줄 수 있습니다. 또 L이 짝수 데미지를 무시했다면 H는 홀수 데미지를 무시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타일을 이동시켜서 탱커가 데미지를 안 받는 쪽으로 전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너무 좋은 거 아니냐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정말로 엄청난데요. 특히 딜과 안정성이 역대 최고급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실전 전투인데요. 먼저 공수 디버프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공수를 타서 디버프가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8만 장능의 히드라 그리고 10만 장능의 히드라를 보실 수 있는데 제가 얘네들을 상대로 노컨트롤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손을 댈 필요도 없이 적들이 오기 전에 녹이는 게 가능해집니다. 공수 디버프를 탄 상태인데도. 다음은 실제 전투인데요. 먼저 62만 상당의 강적 페로데우스입니다. 적들이 역장 100%라 실제로 전투했을 때도 화기소대를 2개를 사용해서 전투했는데요. 제가 컨트롤 없이 잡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려 25초 후반대라는 말도 안되는 클리어 타임에 수옴이 약간의 피가 빠진 게 제외가 된다면 데미지를 거진 입지 않고 정리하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적은 16만 상당의 스매셔인데요. 스매셔의 경우 아무런 데미지를 입지 않고 14초 안에 정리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80만 장능의 강적 군세력입니다. 해당 적들의 경우 워낙 체력이 높아서 정상적으로는 잡기가 힘든데요. 약간의 컨트롤만 해주면은 무피해가 가능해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데미지를 입지 않고 26초에 정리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보시는 것처럼 강적을 포함해서 현 주세력인 페로데우스, 군세력 모든 적들을 최소한의 컨트롤과 큰 피해 없이 잡는 게 매우 쉬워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점은 이 제대의 딜량인데요. 현 가장 폭딜이 좋다고 하는 잠탱이 마일로 조합과 그리고 엠포디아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마일로 조합입니다. 장갑은 중간 정도로 적용했습니다.
다음은 엠포디아 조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카자매 그리고 PPK와 스톰이 들어간 조합입니다. 해서 오늘은 스카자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스카자매는 워낙에 안 뜨는 제조로 인해 말이 많았던 인형인데 성능은 그 자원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가장 좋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제조인데도 현 개조 딜러들의 딜량을 넘어서면서 데미지 자체를 무시하는 기믹에다가 딜량을 원한다면 스톰과 PPK 조합, 그리고 안전성을 원한다면 지상열시, 수오미, 리베롤 조합이 가능하며 심지어 해당 인형들이 없더라도 4번 자리에 화력 핸드건과 라텍스 등의 조합도 가능하다 보니 일반 제조로 이 정도의 범용성을 가진 인형은 제가 지금까지 소전을 해오면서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성능이라 생각하고 유입, 기존 유저, 히든 유저 상관할 거 없이 반드시 반드시 뽑아야 되는 캐릭터라 생각합니다. 항상 마스크는 샷건들을 가져가라고 하지만 이번 스카자매는 샷건들을 제치고 가져가야 할 만큼의 인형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연도에 마일로 개조가 나온 이후로 이렇게 충격적인 애들을 본 적이 없어서 막말로 앞으로 소녀전선은 이 스카자매만 있어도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수준이 아닌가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해서 오늘 알아본 스카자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